최근 프리미어리그 감독의 인터뷰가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우나이 에메리 감독입니다. 현재 아스톤빌라를 지휘하고 있는 그는 토트넘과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에메리 감독은 토트넘은 강한 팀이며 특히 손흥민을 경계해야 한다는 말을 남겼는데요. 이에 발끈한 영국 취재진은 에메리 감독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기세가 살아나긴 했지만 올 시즌 폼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수비만 했던 선수인데 어째서 케인이 아니라 손흥민을 이토록 신경 쓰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항의에 가까운 질문을 던졌는데요. 이 같은 질문은 잉글랜드의 자존심과도 같은 해리 케인이 무시당했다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에메리 감독은 단 한마디로 기자의 항의를 일축했는데요. 세계적인 명장이라 불리는 에메리 감독의 놀라운 한마디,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상대팀의 전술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 전술을 준비하는 탁월한 전략가 우나이 에메리 감독. 분석과 선수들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안목이 뛰어난 에메리 감독은 파리 생제르맹을 지휘하던 시절 손흥민에게 많은 관심을 보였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메이션은 사이삼일로 그의 대표적인 전술이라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에메리 감독은 좌우 윙어가 빠른 스피드를 앞세운 직선적이고 off the ball이 뛰어난 선수를 선호하는데요. 특히 윙백들이 공격에 가담하는 등 공격 숫자를 늘리는 형식으로 공격을 전개하기보다는 소수의 확실한 공격수들에게 자유롭게 공간을 맡기고 공격을 일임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렇게 윙어는 측면의 넓은 공간을 공략하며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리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은 손흥민의 트레이드마크와도 같은 라인 브레이킹을 통한 뒷공간 침투와 완벽한 마무리 능력을 자랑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때문에 에메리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은 뛰어난 off the ball 센스와 신속한 드리블, 그리고 양발을 가리지 않는 강한 킥력과 최고의 골 결정력을 자랑하는 선수다. 스피드를 앞세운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을 따라올 선수는 없다. 손흥민의 플레이는 수비수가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이다. 특히 상대 수비수가 역동작이 걸리게 상체 페인트나 step over를 취하고 반대쪽으로 센스있게 퍼스트 터치를 가져가는 것은 손흥민의 장기 중 하나다. 라인 브레이킹과 역습 상황에서 빠른 드리블, 측면 돌파 및 마무리 능력, 여기에 유연성과 민첩성을 타고난 뛰어난 신체 능력이 더해지면 손흥민이라는 세계 정상급 윙어가 탄생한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던 감독입니다. 한편 토트넘은 아스톤빌라 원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양팀은 유럽 대항전 진출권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아스톤빌라는 열 경기 무패를 기록했습니다. 빌라는 최근 이 연패에 빠지며 기세가 살짝 꺾이긴 했지만 토트넘은 원정에서 여덟 경기 연속 승리가 없고 심지어 아스톤 빌라는 토트넘을 육 대 일로 박살냈던 뉴캐슬을 홈에서 삼 대 영으로 꺾었다 보니 토트넘이 유로파 리그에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스포츠 전문가들은 대부분 아스톤 빌라의 우세를 점치고 있으며 어수선한 구단 내부 분위기로 혼란을 겪고 있는 토트넘 선수들의 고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감독과 단장 등 주요 요직이 공석인 토트넘 선수단은 사기가 꺾인 상황인데요. 거기에는 해리케인의 재계약 문제로 인한 언론 플레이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재계약에 대한 확답을 주지 않고 레비 회장과 신경전을 펼치고 있는 케인은 프리미어리그의 역사를 써내려가며 잉글랜드의 역대급 레전드로 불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잉글랜드 축구팬들에게 해리케인은 그들의 자존심이나 마찬가지이며 결코 건드려서는 안 되는 성역과도 같은 존재인데요. 하지만 그들의 신경을 건드린 사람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었습니다. 토트넘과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진행한 에메리 감독은 스포츠 전문가 및 현지 도박사들이 아스톤 빌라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는 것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토트넘 구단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토트넘의 전력을 얕볼 수 없으며 그들은 좋은 선수들이 많은 강한 팀이다. 그중 손흥민은 여러모로 까다로운 선수인데 우리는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토트넘의 전력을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잉글랜드 출신 기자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케인을 언급하지 않았던 것에 불만을 품었던 것이죠. 그들은 에메리 감독을 향해 성난 벌떼처럼 질문 공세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올 시즌 초반 부진을 언급하면서 에메리 감독의 발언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에메리 감독은 단 한마디로 그들의 항의를 일축하며 소란스러웠던 기자회견장에는 일순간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왜 손흥민이 부진했다고 생각하는가? 그는 토트넘 전술에 희생된 선수였다. 최근 기세를 탄 손흥민의 득점력을 보면 누구의 잘못이었던 것인지 어린아이라도 쉽게 알 수 있다. 결과만 놓고 부진했다고 얕봐서는 안 된다. 손흥민은 여전히 득점왕 시절의 폼을 유지하고 있으며 무서운 득점력을 자랑하는 선수다. 내가 손흥민을 경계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그는 얼마든지 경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며 놀라운 통찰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잉글랜드 출신 선수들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토트넘 구단의 행태를 비판한 것이었는데요. 손흥민은 지난 시즌 득점왕까지 차지했지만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영국 축구팬들이 많았습니다. 여느 때처럼 케인이 토트넘의 주인공이 되어야만 했던 거죠. 따라서 이 같은 사실을 잘 알고 있던 에메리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얼마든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다고 평한 것이죠. 이 같은 에메리 감독의 발언이 알려지자 전 세계 축구팬들의 반응은 케인이 뛰어난 선수란 것은 누구나 알고 있다. 하지만 언제나 케인 위주로 돌아가려고 해선 안 된다. 콘테는 올 시즌 초반 케인에게만 헤더를 밀어준 결과 완전히 실패했다. 지난 시즌까지 손흥민을 잘 쓰던 콘테가 왜 갑자기 돌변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어쩌면 다시 케인이 토트넘의 주인공이 되어야만 했던 구단의 속사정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모르겠다. 에릭 다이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자격이 없는데 그가 토트넘의 붙박이 주전이었던 이유는 단 하나, 다이어가 잉글랜드 출신이기 때문이다. 최근 손흥민이 다시 골을 몰아치기 시작하자 갑자기 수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다. 그동안 메이슨은 손흥민을 계속 공격적으로 활용했다. 그런데 손흥민이 무서운 기세로 득점하자 손흥민은 슈팅할 기회조차 없을 정도로 수비만 해야 했다. 손흥민이 수비를 잘 해낸 것은 맞지만 그것은 아무런 격려가 되지 않는다. 오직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야 하는 합당한 이유 한 가지가 추가될 뿐이다. 토트넘 구단은 공식적으로 선을 넘었다. 만약 토트넘이 아니었다면 손흥민은 이렇게까지 수비하지 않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사 득점을 기록 중인 손흥민의 기세가 대단한데요. 특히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데뷔 이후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여섯 경기 중 육 골 일 도움을 기록했고 그중 두 번의 원정 경기에서만 무려 다섯 골을 터뜨릴 정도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였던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손흥민은 경기 내내 공격에 가담하기 힘든 낮은 위치에서 역주행 스프린트를 몇 차례씩이나 하며 상대 역습을 막기 위한 수비 임무를 맡았습니다. 축구팬들의 반응처럼 토트넘 구단이 공식적으로 선을 넘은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라이언 메이슨 코치의 손흥민 활용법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스포츠 전문가 마이클 오언은 손흥민을 수비적으로 활용해서 승리했다고 해서 그것을 성공적인 결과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손흥민에게 수비를 맡겨서는 토트넘에게 미래는 없다. 수비는 수비수들의 임무이며 손흥민은 공격수란 것을 잊어선 안 된다. 손흥민은 자유로운 위치에 있을 때 훨씬 위협적이다. 그를 공격적으로 활용한다면 일 대 영 승리가 아니라 삼 대 영 승리도 가능하다. 오히려 한 점차 상황의 토트넘은 마지막까지 불안에 벌벌 떨어야 했다. 라고 말하며 토트넘의 이상한 전술을 비판했습니다. 오언의 말처럼 손흥민의 축구계 정점이었던 호날두의 기록을 넘어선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순간인 만큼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통산 백사 번째 득점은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손흥민 선수이기에 설레는 마음으로 킥오프 시간을 기다리며 손흥민 선수의 놀라운 활약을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